황소 아저씨 글 권정생 그림 정승학. 한밤중이에요. 황소 아저씨네 추운 외양간에 하얀 달빛이 비추었어요. 둥그런 보름달님이 은가루 같은 달빛을 쏘아놓은 거예요. 황소 아저씨는 보리집에 주둥이를 파묻고 쌕쌕 숨소리를 내며 잠들어 있었어요. 새양쥐 한 마리가 외양간 모퉁이 벽 뚫린 구멍으로 얼굴을 쏙 내밀었어요. 조그만 두 눈이 반짝반짝했어요. 새양쥐는 쪼르르 황소 아저씨 등을 타고 저기 구유 쪽으로 달려갔어요. 황소 아저씨는 갑자기 등이 가려워 긴 꼬리로 세차게 후려쳤어요. 달려가던 새양쥐가 후려치는 꼬리에 튕겨 그만 외양간 바닥에 동댕이 쳤어요. 새양쥐는 하도 놀라 정신이 얼떨떨했어요. 다행히 외양간 바닥엔 폭신한 보리집이 깔려 있어 새양쥐는 아무데도 다치지 않았어요. 넌 누구냐? 황소 아저씨가 굴처럼 목소리로 물었어요. 저 새양쥐예요. 새양쥐는 무서워서 아주 조그맣게 대답했어요. 그런데 한밤중에 뭐하러 나왔니? 동생들 먹을 거 찾아 나왔어요. 우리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황소 아저씨는 뜻밖이었어요. 먹을 게 어디 있는데 남의 등을 타는 거 가니? 저쪽 아저씨 구유에 밥찌꺼기가 있다고 가난집 할머니가 가르쳐줬어요. 앞으로는 아저씨 궁둥이 밑으로 삥 돌아갈 테니 제발 먹을 걸 가져가게 해주세요. 새양쥐는 오들오들 떨면서 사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럼 얼른 구유 안에 있는 거 가져가거라. 동생들이 기다릴 테니 내 등떼기 타놓고 빨리 가거라. 아저씨 정말이에요? 그래 그래 정말이장꼬. 아저씨 고맙습니다. 한 번만 가지고는 안 될 테니 몇 번이고 배부를 때까지 가져가거라. 새양쥐는 황소 아저씨 등을 타놓고 구유 속으로 쪼르르 기어갔어요. 구유 속엔 맛있는 찌꺼기가 많이 있었어요. 무조각도 있고 콩조각도 있었어요.
새양쥐는 얼른 콩 조각 하나를 물고 동생들이 기다리는 집으로 갔어요. 새양쥐는 집 작은 방엔 동생들 넷이서 모여 앉아 언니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기 넷이서 나눠 먹어라. 내 또 금방 가져올게. 새양쥐는 14번이나 황소 아저씨 등을 타넘었어요. 이제 됐니? 예, 아저씨. 그럼 오늘은 가서 푹 쉬고 내일 또 오너라. 황소 아저씨가 정답게 말했어요. 새양쥐야. 예, 아저씨. 동생들이 참 귀엽겠구나. 내일부터 모두 함께 와서 만난 것 실컷 먹으렴. 아저씨, 그래도 괜찮으세요? 그래, 내가 먹고 남긴 것인데 뭐. 다음 날 새양쥐 남매들은 춘염이 고드름을 녹여 눈곱도 닦고 콧구멍도 씻고 수염도 씻었어요. 언니, 나 얼굴 예뻐? 막내둥이가 물었어요. 에그, 왼쪽 볼에 코딱지 묻었다. 좀 더 씻어라. 막내둥이는 얼른 코딱지를 씻었어요. 달님은 조금 이지러졌지만 여전히 환한 밤이었어요. 외양간 보리집 대공이 칼랑칼랑 달빛에 비쳤어요. 황소 아저씨! 새양쥐 다섯이 우르르 몰려왔어요. 얼레? 모두 똑같구나. 제가 막내예요. 저는 둘째예요. 저는 셋째예요. 황소 아저씨는 새양쥐들이 귀여워 두 눈이 오목오목 커졌어요. 새양쥐들은 구유 안에서 맛있는 찌꺼기를 실컷 먹었어요. 얘들아, 구유 안에 똥 누면 안 된다. 예. 오줌도 누면 안 되고 코딱지 묻혀도 안 된다. 예. 구유는 황소 아저씨 밥그릇이니까 거기다 똥을 누거나 오줌을 누면 안 되겠죠. 새양쥐들은 황소 아저씨랑 사이좋은 식구가 되었어요. 황소 아저씨 등을 타넘고 다니며 술래잡기도 하고 숨바꼭질도 했어요. 오늘부터 너하고 함께 여기서 자자꾸나. 예, 아저씨. 새양쥐들은 아저씨 목덜미에 붙어 자기도 하고 겨드랑이에서 자기도 했어요. 겨울이 다 지나도록 따뜻하게 따뜻하게 함께 살았어요.